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이 지난 시간에 이 이낙연 신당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요번 시간에도 이 신당설이 좀 나오는 분입니다.
음, 음. 아, 예.
예.
조국 말이죠.
네, 조국 전 장관.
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윤석열 대통령을 있게 한 가장 큰 이 장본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장본이라 봐야지.
네, 그래서 이 정치계로 본격적으로 이제 입문을 한다는 좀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이분 좀 내년 어떨 것 같은지.
음. 제가 한마디로 첫 번째 딱 말할 때 이분 정치에 입문 못 합니다.
어, 뭐,
못 합니다. 그리고 흙으로 민주당에 놔두지도 않습니다.
음,
이 사람이 만약에 민주당 쪽으로 뭐 코를 물고 들어오면 친명 쪽은 어찌 모르지만 민주당은 쫄딱 망하니까.
음,
이 사람 때문에 더 망하니까. 그리고 이분 내가 내년 오늘 빼가도 뭐 그거는 뭐 믿는 사람 믿고 안 믿는 사람은 안 믿으니까. 그런 것을 사주라고 믿는 사람 믿고 안 믿는 사람 그거는 나는 내가 믿고 내가 빼는 사람 믿고 내는 내가 했을 때 내가 그런 이치를 보니까 나는 하는 사람이니까.
예.
제가 봤을 때 내년에 이 사람 간은 씁니다.
관을 쓴다고요?
예.
음.
간록은 씁니다. 근데 간록을 쓰는 건 간록이 국회의원 되는 간록이 아니고 큰 집 가는 간록입니다.
아, 네.
예. 서울구치소나 뭐 요런 데 이제 큰 집 가는 간록입니다.
어,
예?
음,
아마 내년 1월달 2월달 안에 아마 법정 구속 될 거예요.
어.
국회의원 하면 자기가 어떻게 출마해요?
사실 총선을 출마하기도 전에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고,
예. 총선 끝나기 전에 가요. 그거는 분명히 가니까.
예. 그러니까 뭐 만약에 총선 출마를 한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유죄 확정이 되면은 바로 이제 의원직이 날아갈 가능성이 높은데.
총선 나가지를 못한다니까 제가 얘기를. 왜냐면 총선 나갈 시기가 고등학생 되는데 어떻게 총선을 나가?
아, 거기까지 가지도 않는다?
못 간다니까. 왜 자기가 뭐 비례대표당 이거 막 이걸 만들려고 했는데 비례대표가 지금 안 된다니까.
음,
왜냐면 비례대표 만들기가 동시에 국민의힘에는 자동적으로 만들거든. 왜 국민의힘은 그거 원래 만들 때 정의당하고 민주당하고 저끼리 만들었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상관이니까 국민의힘 비례대표 별도당을 만들어 빈다고. 그걸 한다모. 그걸 아니까 이재명이가 그걸 안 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걸 안 한다고 지가 약속을 옮기고. 그러니까 그걸 안 하고 그걸 하려면은 그걸 또 만들면 그걸 안 하려면 저 국회의원 등게 옛날 비례대표제로 돌아가야 저 당에서 비례대표 찍은 거 당에 찍은 거 맞아 가올라고 그러는 거 아닌가 봐.
음,
그러면 그걸 모르니까 여기서 저기다 당 만든 사람 당이 못 나오는 거야. 왜 못 나오느냐? 아니 이 조국 씨가 신당을 만든다 칩시다. 그럼 만나더라 뭐 자기가 지역구 내보낸 사람이 있으면 지역구 나가 또 당선한 사람이 있어. 여기에 지역구 나가 당선할 기라 이 당에 만든 데 들어오는 그 사람이 내가 볼 때 뭔가 좀 정신병원가 치료를 받아야지. 문제 생기는 사람이지. 절대 안 된다고. 이 시장으로. 이준석이도 지금 그거 보러 바라보고 있다 이가.
네.
근데 그들이 막아지고 이준석이가 이제 저 뭐 지 먼저 나왔더니 그거 가서 뭐 한다 하는데, 내가 요번에 지난 며칠 날 우리가 3일날
예.
12월 3일날 우리가 이제 그 시제가 있어가지고 시제를 모셨거든요.
아, 네.
예, 그래 이제 우리 대구 작은 집이시니까 대구 작은 집에서 이제 뭐 고모 오고 삼촌 오고 뭐 숙모 쭉 왔어.
예.
대구 식구들 많으니까 이야기 내가 이준석이랑 물어봤어.
네.
그래 대구에서 이준석이가 뭐 내가 나오면 될까 이게. 그 미친놈 말을 몰랐더냐고. 그럼 대구에서 그럼 뭐 민주당 아무나 나오면 다 되겠네 그래 보더라니까.
음.
안 된다 야 대구는. 아예 그 몇 명 미친놈 따라다니는 그런 놈밖에 없다는 거요.
음.
그거다 이거라. 그러니까 절대 될 수는 없다. 그리고 지금 그 뭐 지금 옛날 지 나왔던데 거기서 나온다고 이러고 하는데 지금 뭐 매스컴 타고 자꾸 이러는데, 아이고 지복에 지명에 지가 사는 거니까 뭐 그 사람 이야기는 할 필요 없지만도, 조국 씨는 왜냐면 앞전처럼 조국 부인이 교도소에 있는 것 같으면 조국 씨가 대법원 끝날 때까지 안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미 조국 부인이 나와서 있기 때문에 조국은 그냥 고법에서 형 떨어진과 동시에 법정구속에 들어가 버려요.
음. 네. 네. 그, 그쵸.
들어가 버리면 자기가 무슨 당을 만들 거요.
음.
자기가 없는데 당을 만들 수 없잖아.
음.
비례대표당이 있는 것 같으면 만들어가 할 수는 있어.
네.
근데 비례대표당이 없는데 어떻게 만들 거야? 만들 수가 없지.
그쵸.
그래서 조국은 안 된다. 조국은 이번에 이 사람이 계묘생 60도 3월 13일 신시, 계묘년 병진월 기묘일 기묘신시인데 사주는 좋은 사람이야. 내가 그래 본 게 사주들은 다 좋아. 다 나오자 좋은데 그러니까 법대 교수도 오고 어쩌다 간에 뭐 장관도 오고 장관도 뭐 한들 장관인가 했지만 장관도 오고 어쩌다가 또 뭐 또 저 실장도 오고 그랬잖아.
그쵸. 장관도 네.
어? 그런데 이 친구는 그것으로서 자기 간복은 다 끝났다.
음.
그리고 이제 교도소 갔다 와버리면은 뭐 60 한 중반 되고 이래 되면 지가 뭐 다시 또 대학교 가서 교편 잡을 일도 없고
음.
그냥 풀빵이나 꽂지 않을까.
그냥 아,
응. 그래서 이제 저 아빠의 꿈을 그거 이제 뭐라 그 딸이, 예, 딸이 이제 아빠를 등에 업고 움직일 수 있는데 조민, 나는 이 집의 가족 관계를 보면은 조민도 이해를 못하겠고 조국도 이해를 못하겠고 조국 아들도 이해를 못하겠고 조국 각시도 이해를 못하겠어요.
조민. 네. 음,
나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해가 안 되거든. 가족이면서도 가족이 아닌 가족이야. 이 보면은.
이 집안이. 네.
진짜 가족이면서도 가족이 아닌 가족이라니까.
예.
그래서 너무 좀 일반 가정제로 좀 틀린 가정이다.
음. 그쵸, 사실 조민 씨를 보면 뭔가 그러니까 정치적인 걸 떠나서 어머니가 지금 수감 생활을 하고 있고 아버지도 재판을 받는 와중에 본인이 뭔가 유튜브를 하고 막 이런 걸 한다는 것부터가 뭔가 조금 되게 특이하다 이런 생각을 좀 하기는 했었거든요.
그런데 나는 조민은
네.
정치를 나온다에 내가 앞으로 정치 쪽으로 나온다에 나는 한 70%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조민.
아, 조민 씨가 정계에 입문을 한다고요?
정계. 조민이.
어.
이번에는 재판역이 걸려서 아닐지라도 다음번에는 어찌 해도 정계로 입문한다 나는 보지. 조민이.
음.
왜냐하면 조민이 그 하는 기 정계로 입문하기 위한 자리 까는 거라. 애로 나는 조민이 자부보다 더 똑똑다 보거든.
네.
저 엄마보다 더 똑똑다 봐. 지기 지금 고졸이라도 박사학위 받은 자부보다 내가 더 똑똑다 봐. 조민이.
음.
얘가 아마 자부이 저 엄마 저 오빠도 조민이 속을 모를걸.
음.
조민이 속을 내마치 모를 거야. 나는 조민이 사주를 알면서 보면서 내가 이 친구는 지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지가 정치법으로 클 수가 있는 애더라고.
그쪽으로 가능성도 있나요, 그러면?
있어. 있어.
오.
사주에 있어. 그래서 나중에 누군가는 조민을 잡아서 키워줄 확률이 있다. 그리고 조국은 한 번에 지금 그런 꿈까지 뭐 지금 뭐 푸코스단가 뭐 포코스단가 뭐 대임소를 하고 있는데 선동하고 대이지 마라.
네.
네 발등 네가 자꾸 찍는 것이다.
음.
응?
정말 내가 말리고 싶어. 말리고 싶고 나이가 이 정도 먹고 그래도 명색이 그래도 법대까지 나와가지고 한나라의 장관까지 법무부 장관까지 하고 그래도 했으면은 지가 꼭 지켜야 되건 지켜야 된다는 생각. 이게 되고 배운 마침 지가 나라의 은혜를 입은 마침에 갚을 때도 갚아라. 응? 과거가 없이 미래는 없는 거야. 과거 없이 현재가 없고 현재 없이 미래가 없다니까. 역사는 흐름에 따라가서 역사는 쌓이는 거거든. 세월의 무게라는 것은 절대적으로 역사를 무시할 수가 없어. 그때의 삶은 그때의 삶, 지금 삶이 그때의 삶을 이해를 하려면 안 되지. 할 수가 없지. 상상이 안 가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저 위에 또 그 뭐 또 한 분 계신데 그건 내가 이제 막 오랫동안 안 했기 때문에 총리에다 이제 뭐 두 분이 있었잖아. 있는데 그건 뺐는데 그때 시기에 그분들 그럴 수가 없었고 오늘날 꼭 알아야 되고 오늘날 그래도 나이가 60이 넘은 사람들이 운동권 아닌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을 절대 나쁜 대통령이다, 국가를 잘 운영 잘못했다고 하는 분은 아무도 없어. 운동권에만 그 이야기를 하는 거라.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경제를 있게 만들어준 사람은 그 당시에 우리가 미국 그거 받아가지고 일본 미국 그거 받아가 베트남 가지고 전쟁 가가지고 그 많은 목숨을 뺏기고 그 돈 받아가지고 경보고서 낼 때 김대중 대통령이 낸다고 데모 하던 사람 제일 먼저 차 타고 간 사람이라. 그 동맥에 경보고서 땅이 뚫리는 바람에 오늘날 우리나라가 이만 발전됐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 그 당시의 역사에는 그 당시에 공은 공대로 봐주고 실은 실대로 봐줘야 되는 거라. 무조건 다 나보다 싸자고 하면 안 돼. 아니 노무현 대통령도 지방자치제 잘 만들었잖아. 저거가 저거 모시는 대통령 인정을 못하는 족속들이니까. 내가 옛날에 좀 사이가 좋아서 했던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내 나이가 지금 되면은 뭐 장관 중에서는 내 나이 든 사람이 지금 없으니까
네.
대통령보다도 내가 많으니까 뭐 말할 필요 없고.
네.
그런데 대통령보다 어린 놈이 대통령 보고 반말 삐삐하고 윤석열 뭐 이러고, 아니 또 한동훈보다 작다고 어린 놈이라고 뭐 물병에가 대가리로 얹어. 야, 나는 저런 인간이 우리나라에 몇 선은 국회의원을 해먹고, 지금 보자. 며칠 날 임시국회 또 헌재했더라. 그거고 나오면은, 야, 일만은 그 임시국회 관계없네. 일만은 어지 받고 왔으니까, 동지달 보름 안에는 들어가겠는데.
어,
응. 동지달 보름이면 12월 27일 아니거든.
네.
그 안에는 그것으로 건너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나는 지금 다른 사람 뭐라도 조국 씨는 혹시라도 뭐 내 유튜브 보든 안 보든 상관없고, 그런 마음 무시면 포기해라.
네.
그리고 조국 씨 뒤에 따라다니면서 그 알랑고 끼는 사람들 뭐 돈 붕괴나 그래가지고 저거든 뭐 후원해주고 뭐 이래가 뭐 돈 들어오게 후원금도 잘 받으면 친척 간수 생겨.
음,
쪼개기 후원 지금 저거 터지면 저것도 문제 크거든 지금 이재명이.
네.
그래서 나는 조국 씨는 안 된다. 신당도 안 된다. 그래 조용히 그냥 그늘로 사라졌다가 딸이나 잘 되게 해주라.
음,
딸은 희망이 있으니까. 의사 된 희망이에요. 그 딸이 저거 오빠, 저거 엄마, 저거 아빠 조민이 요 너희 중에 조민이가 제일 낫다 보면 돼.
어,
조민이가 제일 낫다. 다른 사람 어쨌든 간에 그 학교도 조민이가 일해주라 한 게 아니고 저 부모들이 그래서 조민이가 둘 쓴 거야. 정확하게 말하면 조민이는 저 아빠보다도 이 그릇이 느르고 엄마보다도 느르고 저 오빠보다 느려. 그리고 얘가 지금 유튜브 이런 거 다 욕하고 샀잖아.
네.
나는 아 저놈이 저거 하는 이유가 뭐 때문에 저러는가 내가 알았거든.
음,
응. 미래를 보고 포석을 놓는 거거든. 왜냐면 욕을 하는 것도 관심이 있다 소리라. 조민이를 보고 잔다 모른다 이거 하고 욕하는 사람들 있잖아.
예.
그 사람도 관심이 있다 소리거든. 관심이 없으면 아예 관여를 안 해버려.
보지도 않, 예.
보지도 안 해버려. 그래서 그 관심을 갖게 만들어주라고 그래 연기거든.
음.
악플을 들어도 뭐든 관계없이 관심을 가져가라. 관심을 많이 가지면 많이 갈수록 지가 앞으로 정치 쪽에 나가려 할 때는 도움이 되니까. 그걸 바라본 거야. 그래서 조민이 그러기 그만이 크다는 거지 생각으로. 예, 조민이가 신랑만 잘 만나면 쟤는 괜찮아. 자, 감사합니다. 예.